안녕 여러분, 겁바입니다. 예상하지 못하게 카메라를 켠 날이에요. 재료를 사려고 잠깐 마트를 다니고, 다녀왔는데 원래는 내일 본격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저도 무슨 기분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오늘 빨리 만들고 싶은 거예요. 바로 마카롱 만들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 오븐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주셨거든요. 사실은 미니 오븐으로 마카롱을 성공을 시키기에, 특히 저 같은 완전 초보자들이 한 번에 성공을 시키기에는 정말 힘든 거래요. 한 두 번 정도 경험이 있어요. 그렇게 두 번 좀 아쉽게 실패를 하고 나니까 이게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사람이. 재료는 제가 사용했던 것들을 어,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온도, 습도, 그 다음에 뭐 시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손으로 들어가는 이 힘의 차이 이런 것들 때문에도 실패를 하더라고요. 오늘 제가 만드는 결과에 따라서 참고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laughs> 결과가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자신은 없지만 한번 시작해볼게요. 고고! 자, 그러면 이번엔 제발 성공하기를. 하하. 영 세트. 이 그램 차이도 놓칠 수 없어. 영 세트 해놓고 팔십일로 해야겠어요. 이제 이, 이 두 가지를 잘 섞어서 여기다가 부드럽게 채를 쳐줄 거예요. 초보자들은 그, 그 머랭이 금방 꺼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미리 저는 쳐두는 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약간 보시는 유튜버분들, 유튜버 선생님들마다 다릅니다. 흰자 육십육 그램, 설탕 육십육 그램인데 이거는 한 번에 섞으면 안 돼요. 육십육 그램이면 거의 그 두 개인데, 계란 두 개인데 저희 집에 있는 게 왕란이거든요. 노른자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덜면 돼, 덜면 돼, 괜찮아. 머랭을 쳐보도록 하죠.
이 그램이 왜 모자랄까? 핸드 저기 뭐야 거품기 없으시면은 사세요, 여러분. 진짜 그거 없이는 못 하세요. <laughs> 전 그거 있어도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아몬드 가루랑 슈가 파우더를 제가 이제 머랭 쳐놓은 거에다가 이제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조금씩. 아유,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수월해요, 조금. <laughs> 또 이렇게 힘을 풀고 최대한 섞어주는 게 중요해요. 됐다. 휴, 이제 이쯤에서 마카로나주를 해줄게요. 제가 이해한 마카로나주 과정은 머랭이랑 가루랑 잘 섞이게 해주고 그다음에 쓸데없는 그 기포들을 빼주는 과정이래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도하게 마카로나주를 해버리면 불필요한 기포들이 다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힘을 빼고 해주시는 게 맞다고 합니다. 그럼 비루한 마카로나주를 한번, 아야! 아야! 저도 잘 못해요. 그냥 보이는 대로 따라만 하는 거예요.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넣은 다음에 이게 이만한 미니 오븐이 있나 봐요. 저는 그냥 미니 오븐이라는 말만 듣고 산 건데 난감하네. 이거 사이즈가. 나 여러 판 짜야 되는데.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여기에 맞게만 하자. 하는 수 없다. 사이즈를 내가 확인을 제대로 못했지 뭐. 내, 내 잘못이야, 내 잘못. 왜 위에서 나오고 있어? <laughs> 아, 미치겠네. 이번에 좀 작게 짤게요. 욕심 부려가지고 아까.
잠깐만, 열다섯 개면은 그러면 짝이 안 맞잖아. 이제 이 겉표면을 만졌을 때 아무것도 묻어나오지 않을 때까지 말려줄게요. 음, 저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자, 이제 필링을 만들어 볼게요. 필링은 크림치즈 필링을 만들려고 크림치즈랑 슈가파우더랑 그다음에 버터 아까 구입해왔어요. 크림치즈를 이용한 필링 자체가 좀 묽은 편인가 봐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차가운 기가, 찬기가 있, 있는 상태에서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laughs> 도전을 해볼게요. 아, 떨린다 떨려. 오, 이백 그램이라고 그러는데 이백 그램 이상 들어가 있는데? <laughs> 뭐, 뭐, 뭐지? 버터도 미리 밖에다가 내놔야 돼가지고. 와, 종이 호일이 이 그램이나 돼? 딱 백칠십. 와우. 하자, 시작하자. 점점 부풀고 있어요.
잠깐 여기서 중요하게 설명드릴 게 있어요. 갖고 계신 미니 오븐의 적정 온도를 찾는 게 중요한데요. 제 미니 오븐은 양쪽 열을 가해도 아래쪽이 잘 익지 않고 윗면만 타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위아래 양면 열 설정을 두고 굽고 다시 백이십 도로 낮춰서 오 분 정도 밑면 열 설정으로 해서 구워줬어요. 그랬더니 안 익은 부분 없이 골고루 잘 익어서 떨어지더라고요.
오, 오, 내가 한 것 중에 최고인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죠, 여러분. 이거 봐요. 나쁘지 않아. 두 번째 판. 이 정도면, 아이고, 왜, 왜, 왜. 이 정도면 만족해.